여기 청춘 남녀들의 썸 타는 공간 시그널 하우스에 등장한 니치 향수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F&B 브랜드 전문가로 하우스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임한결이 뿌린 향수인데요. 이 향수 냄새를 기가 막히게 이가흔이 맞추며 화제가 되기도 했던 오늘의 주인공은 하트시그널 3 속 씬스틸러 브랜드 크리드 향수입니다. 먼저 하트시그널 프로그램의 줄거리입니다. 하트시그널은 시그널 하우스에 살면서 청춘 남녀들이 서로 썸을 타고 연예인 예측단이 이들의 심리를 추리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입니다. 채널A에서 2017년 6월 2일 첫 방송되었고 현재 시즌3의 본방송 시간은 매주 수요일 밤 9시 50분이죠. 특유의 풋풋하고 연예인 못지않은 비주얼과 남다른 배경 등은 시청자들에게 부러움을 안겨주기도 했는데 최근 시즌3에는 과거사 논란이 불거지며 이슈가 되기도 했죠. 시그널 하우스에는 프로그램 중반 정도에 남녀 각 한 사람씩 추가로 입소하게 되는데 이들의 등장은 시그널 하우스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며 예측단의 추리를 더욱 어렵게 만들어 중간 입소자들을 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가 진짜 진흙탕 싸움이죠. 시그널 하우스에는 다음 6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첫째, 매일 저녁 시그널 하우스로 귀가한다. 둘째, 입주 첫날에는 나이와 직업을 공개할 수 없다. 셋째, 매주 한 사람과 데이트할 수 있다. 넷째, 합숙 기간 동안 이성에게 직접적인 고백은 할 수 없다. 다섯째, 매일 밤 단 한 명의 이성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다. 단 발신자는 표시되지 않는다. 여섯째, 입주 기간 동안 개인 연락처를 공유할 수 없다. 그럼 지금부터 하트시그널 속 씬스틸러 브랜드 크리드 향수의 탄생 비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irth Story. 니치 향수로 고급 향수의 대명사로 불리는 크리드 향수는 1760년 제임스 헨리 크리드를 시작으로 아버지에서 아들로 7대를 이어온 전통 조향사 가문의 유서 깊은 브랜드입니다. 본래는 맞춤형 양복점으로 시작한 하우스 오브 크리드사는 1781년부터 킹 조지 3세의 명령으로 인해 향수를 만들기 시작하죠. 최고급 원료만을 사용하고 수작업으로 향수를 만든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자 명성을 얻게 된 하우스 오브 크리드사는 나폴레옹 3세와 유지니 황후, 헝가리 왕족, 엘리자베스 여왕을 비롯해 유럽 모든 국가의 왕실에서 찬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왕실은 예로부터 왕실 공식 향수를 엄격하게 지정한 바 있으며 이후 빅토리아 여왕에 의해 왕실의 공식 향수로 지정됐습니다. 이후 1854년 나폴레옹 3세와 유지니 황후에 의해 크리드의 가문 전체는 프랑스로 이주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인연으로 크리드사는 현재까지도 프랑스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크리드가 260년 동안의 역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7세대를 이어온 가문 경영 방식과 높은 산속과 광활한 평야 속 천연재료를 직접 수집하러 다니는 열정 덕분인데요. 실제로도 크리드의 가문 경영은 역사적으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가문 경영을 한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으며 고품질의 원재료를 고수하는 원칙과 전통 핸드메이드 제조 방식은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크리드의 향을 완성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운 명품 향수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특히 크리드의 경우에는 자연을 모티브로 조향 영감을 얻으며 이를 바탕으로 최대한 가깝게 표현해내는 것을 강조하는데요. 모든 제품의 99%가 천연 향료로 이루어지는 천연 조향 재료는 재료의 숙성과 여과부터 손으로 직접 제작하죠. 이 같은 수제 기술을 바탕으로 크리드만의 바닐라, 시벳, 머스크 등의 혼합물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크리드의 또 다른 인기 요소는 유명인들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크리드 오더 메이드 방식인데요. 해당 방식은 주문자의 특성과 성향에 맞는 특별한 생산 방식으로 마스터 perfumer와 2, 3회가량 인터뷰를 진행한 후 이를 통해 원하는 성향이나 콘셉트를 직접 지정할 수 있게 하는 방식입니다. 요즘 말로 personalizing, 개인의 취향을 반영한다고나 할까요? 무려 6개월에서 1년여 동안의 천연재료 채집과 조향으로 완성되는 크리드 오더 메이드 제품은 10리터를 제작하는데 25,000달러에서 10만 달러 수준으로 그레이스 켈리 왕비, 다이애나 황태자비, 찰스 황태자, 오드리 헵번, 재클린 케네디, 윈스턴 처칠 등의 유명 인사들이 해당 향수를 제작했다고 전해집니다. 심벌. 브랜드의 상징은 왕실 느낌의 왕관이 그려져 있는 크리드 로고인데요. 왕관은 수많은 왕실에서 공식 지정한 향수계의 명품 브랜드를 의미하며 1760이라는 숫자는 설립연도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크리드의 슬로건은 From Father to Son since 1760인데요. 1760년 이래로 아버지로부터 아들까지 크리드가 얼마나 유서 깊은 브랜드인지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크리드 향수는 초기 일부 상류층에서만 비밀스럽게 누려온 브랜드였는데요. 독창적인 향기는 그 작품성을 인정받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영국, 프랑스, 오스트리아, 헝가리, 러시아, 스페인 등 유럽 왕실이 앞다투어 공식 향수업체로 지정하기 시작하면서 알려졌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크리드의 시그니처 상품 세 가지입니다. 먼저 크리드 어벤투스입니다. 나폴레옹을 향한 오마주, 성공과 승리를 기원하는 매혹적인 향, 한 벌의 섹시한 정장을 입은 듯한 크리드 어벤투스는 많은 남자들을 niche 향수의 세계로 인도하는 인생 첫 niche 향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첫 향은 상쾌한 베르가못 향과 새콤달콤한 파인애플 향으로 기분이 좋아지죠. 그 이후에 살짝 미묘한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어벤투스의 큰 매력입니다. 약간은 매콤하면서도 우디한 느낌의 향으로 시간이 많이 흐른 후의 잔향은 달달함과 우디함이 뒤섞여 기품 있는 향이 남게 되죠. 결론! 크리드 향수 중에 절대 실패를 용납할 수 없다면 크리드 어벤투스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크리드 실버 마운틴 워터입니다. 흰눈 덮인 알프스 산맥에서 영감을 받은 부드럽고 청아한 향입니다. 화이트처럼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부담없는 크리드 실버 마운틴 워터는 여성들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향수 중에 하나죠.
남자 향수로 포지션이 되어 있긴 하지만 특유의 가볍고 시원한 느낌 때문에 여성분들도 참 좋아한다고 하네요. 첫 향의 시원한 상쾌하고 세련된 느낌은 어떤 크리드 향수보다도 고급스럽고 유니크하며 세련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센스를 발휘할 수 있는 향입니다. 결론, 어떤 상황에서도 가볍게 부담없이 입을 수 있는 향을 찾는다면 크리드 실버 마운틴 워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크리드 밀레지움 임페리얼입니다. 싱싱한 과일의 달콤함과 바다소금의 짜릿함이 어우러진 은은한 향인데요. 크리드 밀레지움 임페리얼은 매니아층이 가장 견고한 크리드 향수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누군가에겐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 향이기도 하죠. 사우디 왕실의 요구로 프라이빗하게 제작되었다는 크리드 밀레지움 임페리얼은 첫 향에 상큼 시원하면서 확실한 짭조름한 바다 내음이 이 향수의 키포인트입니다. 그 미묘한 향은 어느새 상쾌함으로 바뀌어 있고 이내 달달한 엠버와 머스크 향으로 탈바꿈하여 황홀감을 선사하죠. 결론, 호불호가 있을 수 있으니 시향 후 제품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따라다라란! 최고급 원료만을 사용하고 수작업을 고집하며 유럽 왕실로부터 수많은 러브콜을 받으며 200년 넘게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크리드 향수. 대중적이지는 않지만 나만의 niche 향수로 개성 있는 자신을 연출하길 원하는 밀레니얼 세대들로부터 큰 관심을 얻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긴 시간 동안 명품 향수로서 그 명성을 이어가길 더욱 주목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알람 잊지 마시고요. 브랜드 극장에서는 드라마, 영화, 예능, 뮤비 등 영상에 등장한 브랜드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평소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본 드라마나 영화에 등장한 브랜드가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Bye!
Crosswalking, lip locking, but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